그래도 예수님이 주시고, 어?
근데 너무 오랫동안 기도하, 전 처음 와봤는데.
응? 내가 막 근데 이런 기도도 맨날 안 해보다 하면은 더 못하거든.
<laughs> 예.
그러니까 자꾸 예수님한테 맡기고 나 기도 능력 주시고 기도하도록 기도하도록 끝까지 기도하도록 그거 은혜 베풀어 달라고 성령님이 도와주시리라. 성령님 도와주이소. 성령님 도와주이소. 나 기도할 수 있는 능력 주시고 나 잠, 잠 깨워주시고 자는 잠 깨워주시고 하나님 능력 주셔서 나 기도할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자식이 서이나 되는데 그걸 하나도 그거 하는데 그거 잠잘 여기가 어딨노?
새벽기.
또 다시 기도해야지.
<laughs> 오늘도 좀 늦게 왔어요.
너를 무릎 꿇고 기도해. 그래. 기도하는, 기도하는 자식들은 안 망한단다.
예.
어쩐지 기도 많이 하고. 응.
감사합니다.
그래 하면, 어, 그 신랑 얼마나 너 더 이뻐한다.
곽장로는 오늘 묘지 관리팀하고 산소에 갔어요.
어?
묘지 그 가창에 갔어요.
와.
대추나무를 하나 심는다 그러면서.
음. 아니, 그는 가는 거는 가는 기고.
예.
그러니까 어머니가 새벽 기도도 열심히 싸고, 처음에는 못하, 처음에는 못하겠다 싶어도 해보시라면은 하나님 주께서 하잖아.
권사님도 새벽기도 오시요.
하나님은 새벽 기도도 못하면 안 됩니다. 잠도 깨워주시고요. 힘 주이소. 하나님이 힘 주시면 하나님한테 날리려고 딱 마음은 성령이 딱 인도해줘. 그래 아마 하나님 이뻐해서 사랑하는 딸아. 그래 피곤하지도 않게 하고.
예.
그래 기쁨이 샘솟도 솟아나도록.
아, 진짜. <laughs>
그래야 돼. 열심히 기도해.
새벽기도 안 와도 피곤해가지고.
기도 안 하는데 뭐, 기도 안 하는데도 그래 안 해도 피곤하다. 하면 덜하다. 그래 피곤하더라. 피곤하고 피곤하다 못 하도록 그래 그 하고라 하지 말고 하나님 날 하나님 앞에 내 기도하는 일꾼으로 삼아 돌라고 다른 건 못하니까 얘기라도 해볼라고. 어? 성가대 그 한 가지만 하면 되는 줄 알지 말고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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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만 보고 오직 예수님만 오직 예수님.
<laughs>
오직 하루에 열 번이나 천 번이나 만 번이나 스물네 시간 예수님만 사랑하는데 예수님한테 매달리란 거나 스물네 시간 매달리면 크게 좋아.
<laughs>
그러니까 너 잊어보지 말고 입에 떨어지지 말고 예수님 찾아.
권사님 원래 친정교회가 어딘데요?
응?
친정교회가 예, 그 뭐 어디 아니 그 어디서 오셨지?
친정교회. 그게 대봉절교회 아이가. 어, 중앙교회에서.
<laughs> 중앙교회?
어,
나 가봤는데 거기 찬양 집회하러 가봤는데
응, 그래.
백 년 백이십 년 됐다 가죠.
어.
교회 장로님도 많이 알고 매주마다 서현교회 가서 그 모임하거든요.
음, 음,
거기 서현교회 장로님들이, 아니 그 중앙교회 장로님들이 글로 다 오시대.
음. 그 수요일마다 기도하러 가잖아.
권사님이.
내가 중앙교회 기도하러 가잖아.
아,
수요일마다 가잖아.
북구에 있던데, 북구청에 있던데, 북구청에 있던데.
중보기도, 중보기도. 응? 어, 북구청. 차 두 번 갈아타고 가야 돼.
우리 교회 중보팀 아니라
우리 교회도 중보기도 하잖아. 우리 교회도,
두 교회를 다 섬기시. <laughs>
우리 교회도 하고, 그것도 하고, 그건 내가 옛날부터 했는 기도 하던 그대로 기도하고.
아가씨 때부터 다니셨어요?
아니, 나도 서른 살 넘어가야 교회 다녔어.
어, 어떻게 믿으셨는데?
어떻게 믿기는,
<laughs> 전도 받았.
어, 우리 예갓집이 전부 다 여, 교회를 다녀.
응.
예갓집에 이모고 뭐고 이중사촌들고 전부 다, 어?
엄마 쪽에, 엄마 쪽에, 어머니 쪽에.
어, 엄마 교회, 어, 엄마 교회 전부 다, 다 다니고, 엄마 교회가 아니고, 그래서 다 믿었는데, 그래가지고 우리 이중사촌이 그 중앙교회 다니고 이랬는데, 그래가지고 우리 이중사촌 집 우리 이모가 편찮아서 들다보러 갔더니 그 중앙교회 목사님을 만났어.
예.
그 목사님하고 두 분 만나가 그 질로 아, 자매님도 그래 교회 나와야 된다 하면 신랑 나오라 하다 예 해가지고 그날 이름 적어가지고 고, 고 주일부터 시작했어. 주일 안 빠졌어.
근데 나오라 한다고 어떻게 나가셨어요?
그래 그래 그래가 이제 그렇게는 이제 전도는 이제 우리 이종사촌이 이제 하는 그대로였고 목사님 전도했는 거야.
안 믿다가. <laughs> 성령님. 어, 목사님 성함이 뭔데?
어, 그래가 김지성 목사님이라고 몰라. 벌써 돌아가셨어.
김지석? 김지석?
응, 김지성. 김지성 목사님 이북 사람이라 참 좋아.
아, 전도, 목사님 전도하시.
목사님 그래가 부목사는 안, 안복태 목사님이고, 안복태가 안, 안, 아이고, 안 뭐, 안 목사님이 그것도 미국 갔어.
전도사님도 좋아하시고,
미국에서.
목사님 두 분이
응. 그래, 그래 가요. 그래, 하면 그래, 딱 전도 받고는 나는 평소에 그 전에 붙은 거, 나는 예수 믿어야 된다고, 예수 믿으려고 내가 마음을 먹었어.
아버지. 먹어, 먹고는 안 갔구나.
어. 나는 마음을 먹었어. 그때, 그래, 그 전부터인 거.
예.
교회 안 나오고도 예수 믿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
서른 살이면 결혼하시,
어, 우리 엄마가 예수 믿으면 신라. 어, 우리 엄마 혼자 예수, 교회 가면 신라. 내가 부흥이거든. 그때는 부흥이 아마 쌀을 가져가서 그것을 밥에 먹고 밥에 먹을 쌀을 가져갔어.
권사님 앉으세요.
그래서 쌀을 입고 가고
앉으세요. <laughs>
<laughs> 그 가, 가야지. 그래가지고 쌀을 여다 주고 그런 것도 해서.
아, 성미, 성미 같은, 성, 성미잖아요, 성미.
그래서 나는 예수 믿어야 된다는 생각. 응? 현미쌀.
성미라 그러죠.
응, 성미쌀 말고, 성미쌀 말고 밥에 먹는 쌀. 그런 이제 부흥기 때 가면 며칠씩 바로 있거든. 그럼 며칠 있었어. 있으면 그래 그 가서 있거든.
예수님 믿고 그랬다고요?
응?
예수님 믿고 부흥회 가셨어요?
응. 부흥회 가신데 그때는 가마 우리 동네에서 그 밑에 동네에 가는데 밑에 동네 그전 그 우리 엄마가 편찮아가지고 가져가기 힘들어가지고 내가 맨날 여다 줬어.
아.
머리에 딱 이고 갖다 주고 그래 했어. 그래요. 나는 예수 믿어야 된다는 생각을 마음을 먹고 딱 있었어. 그래요. 그 가족한테는 그 그마마 감사하게 나 주일에 안 빠지고 그래 중간치기 가다가 세상 뭐 그때는 산통 하다가 산통 그거 막 다 뒤집고 그래가지고 돈벌이가 다 까여버리고 그때 그래가지고 방황을 내가 좀 했어.
음. 산통은 뭔, 산통은 뭔데?
그때 산통이라고 있었다.
개, 개추하면, 개돈,
산통 어, 열, 열, 열 사람 모아가지고 한 사람 목은 지먹고 그런 거 있잖아. 그거 해가 돈, 내 돈, 개돈, 그래, 개돈, 그래, 걔, 그, 그거 다른 사람이 다, 내 돈 다 띠먹고 다 어디로 갚고 그래.
개돈 아니라 개돈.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가, 그래가지고 망했어.
이상하시겠.
<laughs> 그런 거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 거 안 해야 돼.
근데 뛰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래. 아,
그런 거를 몰랐어. 그래, 다른 사람 하니까는 되니까는 나도 그래, 아까 했지만은.
그게 안 좋은 거라.
그래가지고, 응. 그래가지고 내가, 어, 그만.
어머니도 하시는 거 봤는데. <laughs> 뭐, 개돈 타고.
그래가지고, 어, 그냥 이제 깨닫고, 그래가지고 막 미끄러져 가지고 막 눈에 본받으러 댕기 쫓아다니다가 눈 비 오는데 미끄러져 가지고 팔도 다쳐가지고 팔도 병시되고 그래. 그래 해도 절대적으로 주일은 안 빠졌어. 주일은 지켜.
예수님 믿고 해.
어?
예수님 믿으시고.
그래. 예수 믿지, 믿었지, 그래. 그래요. 믿으나 열심히 믿고 하나님 죽게 죽게 아니 살기로 매달려. 은혜 받는 자리를 가면 안 빠지고 다 쫓아다니고.
나 이렇게 오래 하는지 모르고 <laughs> 잠깐 왔다 가는 건 줄 알았어.
안 가놨다가 그래 믿어가는 천국 못 가.
<laughs> 아니, 오늘 그냥 아침에 잠깐 기도하고 가는 줄 알았어.
잠깐 기도하는 거는 잠깐 하고 갈 때는 잠깐 하고 가고, 또 길이 하는 기도는 내 혼자도 또 와서도 할 수도 있고, 또 기도하는 자리에 모임에 가서도 하는 수도 있고, 어디든지 기도라 하면 다 달라 들어가서 해.
예.
나도 나도 기도해 주세요 하고, 그러니까 나도 이어줘 주세요 하고, 그래가지고 기도하고 열심히 해. 응?
그 남산교회에서 일주일 전에 미스바 기도회 했거든요.
어.
거기는 갔어요. <laughs> 그 갔는데 두 시에 마쳤는데 거기는.
그것도 가나? 응.
학생들 위해서도 기도하고 뭐 나라 위해서 기도하자 그러고. 남산교회도 처음 가봤거든요. 그날 몰라서 어머니가 저기 가면 된다. 현대백화점 앞에 가면 된다 그래가 엄마가 알려줘가지고.
그래, 요새 집을 그 새로 뭐 아파트 생기고 그가 좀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서 그래. 그전에는, 그전에는 보통 그냥 집만 일이 있을 땐 뚱뚱하니 보였는데 잘 안 보여.
원래는 도로 깔아요. 그래도 언덕 위에 네. 남산교회는 연세 드신 권사님들이 너무 많대. 그래 요번에 또 임직식 하는데 토요일 날 또 갔다 왔는데
권사님, 그것도 오래되는 교회고, 그 참 모두 은혜 많은 사람이 많아. 권사님들도 기도 많이 하고, 그래.
통합이 돼. 통합이 돼. 합동 아니.
통합인가 그거는 모르겠다. 통합인가 합동인가 그거는
그 남의 교회 임직식 가가지고 <laughs> 한참 있다가 축하해 준다고 가가.
그, 어찌든 기도 많이 하면 안 와. 어찌냐, 아들 키우는 데는 기도를 열심히 매달려야 돼. 그래.
예, 감사합니다.
암만 너 기도 안 하고 또 댕기 봐라. 누가 너, 너와 기도 안 하노? 기도 안, 기도해라. 이 소리 할 사람 한 사람도 없다. 세상이 그래. 그러니까 아들을 위해서 꼭 기도하고, 새벽 기도 못 하면 집에서라도 하고, 그래도 신랑 일찍 가잖아. 일찍 가면 신랑 따라 나와가지고 예배 드리고 신랑은 직장 가고 집에 와서 밥을 해먹든가 뭘 해먹든가 하고, 아들 밥 해주는 거 뭐 일찍 가면 많이 안 하고 가면 또 어떤 새벽기도 싸. 새벽기도 얼마나 복된 건지 새벽기도 싸. 새벽기도 싸고 내 말 맹신하고 들어.
권사님도 오시, 오시, 새벽에 오시.
응? 새벽기도 안 온다.
<laughs> 근데 왜 저보고 그러지?
여기는 저기 나이 먹어서 못 오지. 그전에 새벽기도 되겠다. 교회에서 새벽기도 나도 많이 생겼다. 그랬는데도 여기 오니까 이제는 초저녁에 저녁에 와가지고 기도하고 잠자가면 신랑 아침 새벽에 드리고 그런 거 중앙교회에서는 그래 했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잖아. 그런 게 없으니까
중앙교회도 열심히 네.
아이고 열심히 뿌리 그거는 수험생이 육십이 명이다.
사람들이 많은가, 교인이.
응. 사람도 많고, 사람도 많고, 청년부도 많고, 목사들도 많고, 다 많아.
거기도 통합이던데.
예. 그래, 그거는 통합.
남창교회도 통합이고, 통합이 열심히 있네.
남산교도 통합 맞지 싶어.
합동이 분발해야 되네. 통합이 더 열심히 있네.
통합도 열심히 하고, 뭐, 지중 뭐 하는 거 어디에 달렸지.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 열심히.
고맙습니다. 권사님이 열심히 새벽 기도를 사라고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권사님도 젊으셨을 때 새벽 기도 잘 드리셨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